네, 널널한 박교수의 C 강의 열일곱 번째 이중 연결 리스트의 삽입과 삭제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여러가지 함수 활용법에 대해 살펴보면요. 여기 보니까 std bool이라는 게 있죠. 그죠? 예, 표준 라이브러리인데 boolean 값을 쓸 수 있도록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bool is empty 해가지고 return head equal null, head가 비어 있으면 이제 어, 이게 참이면 empty true를 return 해주는 거죠. 그죠? return 값은 true, false가 있고요. 그래서 연결 리스트가 비어 있는지 검사하는 모듈은 if is empty 이렇게 구현해 주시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length라 해가지고 연결 리스트의 길이를 구하는 겁니다. 연결 리스트의 길이는 어떻게 구하면 되겠습니까? current를 head로 두고 head가 예, null이 아니면 쭉 따라가는 거죠. 그죠? 예, 이렇게 해서 length 값을 더해주면 예, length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양한 프로그램을 살펴보면요. 앞서 insert head, insert tail 해서 연결 리스트의 제일 앞과 뒤에 새로운 노드를 삽입하는 함수를 살펴봤고요. 연결 리스트의 특정 키 값을 가지는 노드가 있어요. 그 앞 뒤에 삽입하는 걸 해보는 거죠. 그걸 insert before, insert after 이렇게 함수를 붙여봤습니다. insert before는요, 키 값을 검사해서 키 값을 가지는 노드를 current 노드라 두고 그 앞에다가 데이터 값을 가진 새로운 노드를 삽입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리스트를 탐색하는 모듈이 있어야 되겠죠. 그게 while 문에 있고요. 그 다음에 새 노드를 삽입하는 모듈이 있죠. 그죠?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insert head는 앞서 살펴보셨으니까 이제 삽입하는 코드 이건데요. 이렇습니다. 자, 어, current가 삼십이에요. 그죠? 그래서 삼십의 앞에다가 한번 삽입해 보는 겁니다. 자, 새 노드를 만듭니다. 데이터가 사십, 사십이라고 합시다. 편의상. new node는 사십 값을 가지고 있는 새로운 노드인데 new node의 previous link는요, current link의 previous 값을 가지니까 이십 노드를 참조하겠죠. current 노드의 previous의 next는 이제 new node를 참조해야 되겠죠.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new node의 next는요, current를 참조하면 되겠죠. 그런 다음에 current의 previous는요, 얘인데 new node를 참조하면 되겠죠. 그죠? 네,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새로운 노드에 삽입이 됐고요. insert after는요, 아까 했던 것과 순서만 조금 바꾸면 되겠죠. 그죠? 그 다음 delete head, delete tail은요, 연결 리스트의 제일 앞 노드를 삭제하는 것을 delete head, 연결 리스트의 제일 뒷 노드를 삭제하는 것을 delete tail이라고 합시다.
그럼 헤드 노드를 삭제할 때는요. 뭐 빈 노드일 경우는 아무것도 안 하고 노드가 하나뿐이면 tail 노드가 null이 되고, 그죠? 그 다음에 헤드 노드의 next previous를 null로 해주고 헤드 노드를 헤드 노드의 next로 바꿔줍니다. 자, 봅시다. 자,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자, 헤드 노드를 삽입하려면 temp 노드가 헤드 노드를 참조하도록 해줍니다. 그죠? 그래서 temp 노드는 헤드 노드를 참조하는 포인트 변수죠. 자, 헤드 노드의 next의 previous를 헤드 노드의 next의 previous가 이게 현재 노드를 참조하고 있잖아요. 헤드 노드를 참조하고 있잖아요. 그죠? 얘를 더 이상 참조를 안 하니까 null 값으로 넣어주고, 그죠? 그 다음에 헤드 노드는요. 헤드 노드의 next 노드가 되면 되겠죠. 그죠? 그런 다음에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요 이십이라는 값을 가진 요 temp 노드는 삭제시켜줘야 되겠죠. 메모리에서, heap 메모리에서 삭제해야 되겠죠. 그래서 free 해가지고 temp 노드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죠? delete tail은요. delete tail도 비슷한 순서고요. 키 값을 가지는 노드를 어, 삭제할 거예요. 그러면 역시 current 노드를 찾아야 되겠죠. 그죠? current 노드의 데이터가 키 값을 가지는지 쭉 찾아보고 여기에 키 값을 가질 때까지 탐색해 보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런 다음에 헤드 노드이면 current가 head이면 delete head, current가 tail이면 delete tail 이러면 되고, 그렇지 않으면요. current의 previous의 next는 current의 next를 참조하고 current의 next의 previous는 current의 previous를 참조하도록 해주면 되죠. 그죠? 그리고 current를 free, 어, free 시켜줍니다. 자, 그림을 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보시면 사십이라는 노드를 우리가 삭제해야 돼요. 자, 그러면 current 노드라고 합시다. 얘를. 얘의 previous의 next가 current의 previous가 얘고 이놈의 next는 얘죠. 얘가 current의 next인 오십 노드를 참조하고 있죠. 그죠? 네, 오십 노드의 주소를 넣어주면 되겠죠. 그죠? 자, 이제 current의 next의 previous는요. current의 next의 previous는 current 노드를 당연히 참조하고 있겠죠. 얘가 current 노드를 더 이상 참조하지 않고 current의 previous인 삼십 노드를 참조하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free 해가 current를 메모, heap 메모리에서 삭제해 줘야 되겠죠? 네, 이러면 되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헤드 노드의 값을 삽입하고 출력해주는 프로그램을 이와 같이 구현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insert head, insert head, insert head, insert head, insert head, insert head 이렇게 했어요. 그죠? 자, 그런 다음에 한번 이 상황에서 출, 어, 입력을 해보면 최초에 백이 들어가 있다가 그 다음 헤더에는 이백이 들어갔다가 그 다음 헤더에는 삼백이 들어갔다가 사백, 오백, 육백이 들어가니까 육백, 오백, 사백, 삼백, 이백, 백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요 놈을 insert tail로 이렇게 바꿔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리고 얘를 다 바꿔줘 버리면요. 이제 백, 이백, 삼백, 사백, 오백, 육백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백, 이백, 삼백, 사백, 오백, 육백 이렇게 됩니다. 그죠? 자, 이제 디스플레이 해주고 백을 delete 해줍니다. 그죠? 그러면 제일 앞에 있는 백이 없어졌으니까 이백, 삼백, 사백, 오백, 육백이 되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육백, 제일 뒤에 있는 육백을 delete 해줍니다. 그죠? 그러면 이백, 삼백, 사백, 오백이 되겠죠. 육백이 delete 됐으니까. 그죠? 중간에 있는 삼백을 delete 해보면요. 이백, 삼백, 사백, 오백에서 삼백이 없어졌으니까 이백, 삼백이 없어졌으니까 이백, 사백, 오백이 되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delete tail을 해보면요. tail이 오백이 들어있으니까 예, 이백, 사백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before 해보면요. 사백의 앞에다가 삼백을 넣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이백, 삼백, 사백이 됐죠. 그죠? 그 다음에 delete insert before 해가지고 역시 음, 요거는 insert after 해가지고 사백 뒤에 오백을 넣어보는 거죠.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백, 삼백, 사백 뒤에 오백이 들어있죠. 그죠? 네, 이와 같이 다양한 이중 연결 리스트 함수를 통해서 삽입, 삭제 기능을 구현해 봤습니다. 그죠? 양방향 이동이 가능하니까 이중 연결 리스트는 삭제할 노드만 알면 선행 노드를 몰라도 삭제가 되고요. 또 삽입할 때도 현재 노드의 앞, 뒤 삽입이 가능합니다. 그죠? 단 삽입 삭제 시에 코드가 복잡하다는 단점이 있지만 이 코드를 보시면 또 쉽게 이해하실 겁니다. 자, 그러면 마치겠습니다.